예, 안녕하십니까. 반도체 장비 관련된 주식 중에 반도체 장비 공업부품 제조 목적으로 설립을 된 회사예요, 이건. 그리고 주로 dispenser, die bonder, AGV, 예, 잘 어려운 용어들입니다. 반도체 용어들이고, 스크린 프린터, 뭐 solder ball placer, 공압 실린더 <laughs> 등을 제조하는, 예, 이런 반도체 패키지 소형 관련된 주식인데, 프로텍 오늘 2.3% 올랐습니다. 이게 많이 알려진 종목은 아니에요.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없어요. 하루에 뭐 5만 주 정도 이하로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주식이 지금 추세가 완전히 꺾여서 이제 상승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는 그런, 여기가 저점이죠. 이렇게 저점 찍을 때마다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 봤을 때 26,000원에서 매수해 갖고는 쉽게 마이너스 안 나오고 수익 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, 예, 생각이 드네요. 예, 프로텍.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. DI입니다. DI는 조금 느려 보이지만 저도 선취매를 해놨기 때문에 시세 17,000원 줄 때까지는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예. 반도체 오늘 분위기가 좀 좋았습니다. 삼성전자도 거북이 같지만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. SK 하이닉스도 그렇고요. 그런 이제 분위기를 틈타서 이렇게 소형주들, 프로텍이나 아니면은 DI 같은 주식들, 그런 주식들, 예, 참고로 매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<coughs> 티에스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. 티에스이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테스트 관련 제품 공급하는 전문 기업이고요. 매출과 이익도 지금 완전 흑자 전환됐어요. 프로텍도 흑자 전환됐고요. 프로텍도, 티에스이도 흑자 전환됐습니다. 요런 거도 저점 매수하기에 좀 좋죠. 지금 이것도 거래량은 뭐 10만 주도 안 나오는데 프로텍보단 좀 더 나오네요. 근데 거래량 많이 없는 주식인데 지금 이제 거의 이 지지라인에서 거의 쭉 지지받고 또 지지받고 또 여기도 지지받고 이렇게 상승을 해줄 걸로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네, 세 가지 종목 한번 살펴봤고요. 요런 종목들 좀 매수하셔갖고 한 4만원대 중반 이상까지, 4만원 10% 정도죠. 4만원대 중반 이상 10%에서 20%면 5만원대입니다. 5만원 가까이 되죠. 한 4, 5만원까지 한번 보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TSE, 프로텍도 마찬가지고, 프로텍도 3만원 돌파할 때까지, 그리고 DI도 17,000원 돌파할 때까지 목표로 자꾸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도체 오늘 좀 올랐으니까 제가 이제 세 가지 소형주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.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